I like to be educated.
오늘은 제가 웨딩 메이크업 한번 해봤는데요. 한국식 웨딩 메이크업 말고
영국스러운 웨딩 메이크업 한번 해봤습니다.
그럼 웨딩 메이크업 시작해볼까요? 먼저 웨딩 메이크업이니만큼 저도 토너 패드로 얼굴 열감 케어 한번 해볼게요. 원래 웨딩 메이크업, 신부 메이크업은 이런 것부터가 시작입니다. 요즘 태국 웨딩 메이크업 하시는 거 보니까 이런 가위 스틱 같은 걸로 이렇게 스킨케어를 하시더라고요. 이러면 되게 밀릴까 봐 조금 걱정이 되긴 하는데 저도 궁금해서 한번 따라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메이크업은 English rose라고 해서 왠지 샬롯틸버리 하면 생각나는 그런 샬롯틸버리 같은 메이크업 룩? 이런 메이크업, 오늘 이런 메이크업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그중에 동양인 모델이 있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느낌으로다가 한번 해볼 것 같아요. 여기 웨딩 메이크업은 한국 웨딩 메이크업이랑 정말 다르더라고요. 한국 메이크업은 좀 맑고 청초한 느낌이라면
여기서는 좀 더 피부도 더 고커버하고 하이라이팅 딱 들어가가지고
공주가 아니라 그런 딱 그리스 여신 같은 그런 느낌으로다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눈두덩이 메이크업이 진짜 중요하더라고요. 한국에서는 애교살 메이크업이 중심이었다면 여기서는 눈두덩이 메이크업이 좀 중점적으로 들어가는 것 같아요. 먼저 아이 프라이머 발라서 시작을 하겠습니다. 이건 헤브블루 컨실러인데 뭔가 되게 뻑뻑하지 않아서 발림성도 좋고 좋았어요. 뭔가 쫀쫀한 느낌? 눈두덩이 발랐으면 언더에도 좀 꼼꼼하게 발라주겠습니다. 밝은 걸로 눈두덩이 다 밝히는 거라 진짜 웃겨질 텐데 어떡해. 헉, 나 겁나 웃기게 생겼어. 이 토너 패드 너무 벗기 싫어졌어요. 오늘 사용할 섀도우는 요게 딱 그 샬롯틸버리 필로우 토크 느낌이 딱 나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걸로 한번 해볼게요. 먼저 섀도우 사용하기에 앞서서 쉐딩을 한번 터치를 해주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눈구멍 테두리를 만들어주고 이걸로 베이스를 시작해볼게요. 그리고 여기서는 되게 섀도우를 탄탄하게 엄청 올리더라고요. 살살살 올리는 게 아니라 진짜 진하게 완전 확실하게 넣더라고요. 그래서 섀도우 브러쉬도 이런 총알 브러쉬 되게 좋아하는 것 같아요. 눈 언더도 같은 컬러로 이 컬러가 되게 짙지 않아서 그냥 애교살까지 덮어줘도 괜찮을 것 같아요. 여기서 메이크업 배우면서 느낀 게 한국에서는 중안부 줄이려고 엄청 노력을 많이 하잖아요. 애교살도 그리고 코 쉐딩도 하고 다크서클까지 그리는 사람들도 있는데 한국에서는 여기를 줄여서 동안의 이미지를 만든다면 여기서는 리프팅을 시켜서 동안의 이미지를 만드는 것 같더라고요. 근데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이 뼈의 차이 때문에 아시안 얼굴에는 중안부 줄이는 게 잘 어울리고 서양인 얼굴 뼈에는 이미 이렇게 입체적으로 생겨서 이걸 싹 끌어올리는 그런 리프팅이 진짜 잘 어울리긴 하는 것 같아요. 이제 음영을 넣어볼 건데 여기 있는 이 컬러 되게 은은한 브라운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쌍꺼풀 라인에 브러쉬 딱 껴가지고 쌍꺼풀이 더 짙어 보일 수 있도록 그래서 위쪽으로 살짝 풀어주고 은은하게 눈두덩이 만들어놨으니까 이제 삼각존이나 이런 짙은 음영 한번 넣어볼 건데 음영은 무펄로 뮤트라이브러리 사용해볼게요. 오늘 약간 핑크핑크한 거니까 약간 섞어서 삼각존부터 넣어줘야지 제가 눈구멍 만드는데 조금 더 편할 것 같거든요. 여기 속눈썹 사이사이 underline도 살짝 지나가주고요. 여기서는 되게 웨딩 메이크업이라고 하면 화장을 한 느낌이 나야 되는 거예요. 한국에서는 그냥 진짜 한 듯 안 한 듯한 자연스러운 그런 메이크업을 원한다면 여기서는 거의 뭐 스모키라고 봐도 괜찮을 정도로 진짜 진하게 메이크업도 하고 그러더라고요. 한국 메이크업을 여기서 하면 그냥 거의 쌩얼이다 싶을 정도로 되게 진하게 넣더라고요. 또 여기서 되게 재밌는 게 여기 눈꼬리 쪽에 있는 음영을 되게 좋아해요. 요 펄 들어간 브라운으로 눈꼬리 쪽 살짝 음영을 넣어보려고 하는데 좀 무서워요. 여기도 눈꼬리 쪽에 넣어주고 아까 사용했던 브러쉬로 풀어주겠습니다. 지금 조금 웃기니까 여기 앞쪽도 눈썹 산에 너무 침범하지 않게 아까 사용했던 컨실러 브러쉬로 지워줄게요. 우선 2단계에서 아이라인부터 그려볼까요? 어떻게 될지. 이 영상 버리는 거 아니야? 아이라이너는 프로이 청담 젤 라이너 사용하겠습니다. 눈꼬리는 약간 아주 약간만 올려서 그려줄게요. 여기선 메이크업을 했으면 진짜 한 티가 나야 된다 그랬잖아요. 아이라이너 되게 선명하고 또렷하게 그리는 것 같아요. 아이라이너가 번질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아이라이너 굳힐 겸 베이스 먼저 깔아줄게요. 크림은 유이크 바이옴 베리어 판텐시브 크림 사용하겠습니다. 로션도 이렇게 손에 묻혀서 한국에서는 되게 스킨케어나 피부 메이크업에 엄청 공들이는데 아마 피부가 다르니까 솜털이나 이런 거에 뭉칠 수 있어서 되게 가볍게 마사지하듯이 지나가는 것 같아요. 볼에 있는 붉은기는 잡혔는데 여기 이마에 있는 붉은기는 약간 남아있어서 그린 베이스 이마에 가볍게 붉은기 잡아주고 샬롯틸버리 파운데이션 뷰티풀스킨 파운데이션 사용해줄 거고 저번에 제가 이거 쓸 때는 되게 좀 별론가 싶었는데 그때는 제가 너무 오버터치를 해가지고 그런 것 같아서 오늘 다시 도전합니다. 그리고 여기서는 파운데이션 바를 때도 이런 fluffy한 브러쉬로 퍼프 없이 쓰는 거 되게 좋아해요. 퍼프가 비위생적이라고 생각을 하는 것 같더라고요. 퍼프 있으면 좋은데.
제가 이 파운데이션 계속 사용을 해봤는데 되게 묽게 얇은 느낌인데 너무 매트하지 않게 피부 예뻐 보이게 마무리를 해주는 것 같더라고요. 진짜 이름처럼 뷰티풀 스킨 파운데이션인 것처럼. 그래서 너무 고커버도 아니고 너무 커버력이 없진 않으면서 그냥 원래 내 피부가 되게 좋은 것처럼 마무리를 해주는 것 같아요. 되게 자연스럽게 좋아 보이는 것 같아요. 파우더는 지방시 파우더 사용하겠습니다. 이렇게 되게 광이 많이 돌지만 이 광은 촉촉한 광보다는 나중에 하이라이터로 넣을 거기 때문에 백화점이나 면세점에서 돈 좀 쓰고 싶다 하시면 지방시 파우더 사세요. 전체적으로 다 파우더로 눌러줬고요. 눈화장을 마저 해보자면 애교살을 그리진 않을 건데 베이스 컬러로 애교살의 존재감을 넣어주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눈 구멍이 난 조금 더 크다 이런 느낌으로다가 삼각존 경사도 살짝 더 세워서 그려줄게요. 아이라인 그려놨던 것도 살짝 더 풀어주는 게 예쁠 것 같아서 특히 눈 앞머리 쪽 다시 속눈썹 뷰러하고 오겠습니다. 속눈썹도 너무 과하지 않게 눈썹은 너무 일자 느낌 나지 않도록 약간 산 살려서 그려주고 싶어요. 너무 얇지도 않게 약간 아치 모양으로 그리려고 여기 살짝 깎아주면서 눈썹 밑선을 되게 깔끔하게 따는 걸 좋아하던데 눈썹 꼬리도 너무 흐트러지지 않게 흐드러지지 않게 뭐든 다 그냥 정확하고 그렇게 하는 걸 좋아하는 것 같아요. 눈두덩이 중앙 쪽에 이렇게 컨실러로 살짝 지워내듯이 살짝 밝혀줄게요. 여기 다크서클 있는 부분도 살짝 닦아내줄게요. 애교라인 밑부분이 될 것 같습니다. 애교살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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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짝만 잡아볼게요. 애교살이라는 개념보다는 눈구멍이라는 개념으로다가 그리고 밝은 아이라이너 사용해서 눈 앞머리랑 앞머리 살짝 터주면서 언더 점막도 채워줄 건데 너무 다 꽉 채워버리면 오히려 꼬막눈이 강조될 수 있으니까 눈동자 끝나는 지점 정도까지만.
이게 진짜 과연 웨딩 메이크업이 맞을까요?
눈꼬리가 너무 길어진 것 같아서 삼각존은 살짝 줄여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싹 올려주는 그 외국 메이크업의 맛.
여기 있는 이 컬러 너무 예쁘지 않아요? 눈두덩이 약간 화사하게. 이 팔레트 진짜 외국 느낌 나는 것 같아요. 예쁘다 이거. 되게 shiny shiny하게 해놓고 눈 under도 이거 똑같은 컬러. 애교살. 그래, 우리한테는 애교살인 부분에 이 컬러 되게 예쁘다.
본능적으로 애교살을 밝히게 돼 있나 봐요, 한국에는.
밝은 펄로 눈 앞머리 살짝 연결을 해주면 반짝임이 좀 포인트가 될 것 같아요. 코 shading은 너무 부어 보일 수 있으니까 콧대 부분? 이쪽 부분도 살짝 넣어줘야지 좀 덜 부어 보이고 예쁠 것 같아요. 이렇게 왔으면 여기도 살짝.
코끝도 저는 코가 기니까
그리고 외국인들 코끝에 하이라이터 잘 안 넣어요. 저도 한번 넣어봤는데 되게 코가 부담스러워 보이게 여기만 칵 튀어나온 것처럼 보여서 여기보다는 이런 데다가 하이라이터 넣으면 진짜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한국인들은 광대보다는 코에 하이라이터 넣는 거 좋아하는데 외국인들은 광대에 넣는 이유가 따로 있는 것 같아요, 진짜. shading도 넣어줄 건데 붉은 느낌이 있을 수 있도록 warm tone 컬러로 우선 shading을 해줄게요. 우선은 한국식 shading 넣어준 다음에 이런 이마 부분도 진짜 중요하게 shading을 넣더라고요. 빼먹을 수 없는 광대 shading. 이런 느낌으로. 너무 크다 얘는. 한번 shading 넣어봤는데 살짝만 넣어주고 여기다가 그림자같이 살짝만 회기를 추가해줄게요. 맥 블러셔로 하이라이터 겸 블러셔 한번 넣어볼게요. 친구가 이거
맥에서 같이 이거 보다가 야, 너 이거 좋아하겠다 이러면서 보여줬는데 진짜 걔가 딱 보여주자마자 와, 이건 내 거다 이렇게 생각했는데
블러셔도 광대 따라서 이렇게 넣어주면서 펄이 들어가 있으니까 이렇게 하이라이터까지 같이 될 수 있게 이렇게 사선 모양으로 리프팅 되듯이 바르고 있습니다. 진짜 이쁘다 근데. 입술도 진짜 할 말이 많은 게 저희는 입술 바를 때 이 안쪽에 진하고 바깥으로 갈수록 점점 연해지는 그런 그라데이션 lip 되게 잘하잖아요. 근데 여기서는 그 반대로 입술 외곽 lip line이 진하고 입술 안쪽으로 갈수록 밝은 컬러를 바른다고 하더라고요.
그 처음엔 진짜 그게 너무 적응이 안 됐었는데
lip line도 되게 또렷하게 smudging 없이 또렷하게 그리는 거 좋아하고 그래도 오늘 좀 웨딩스한 웨딩 느낌 나도록 메이크업 할 거니까 경계는 풀어서 자연스러운 느낌으로 이 삐아 립 라이너가 <laughs> 진짜 컬러 립 라이너도 아니다. 이거 아이라이너인데 지속력도 괜찮아서 오버립을 크게 만들기 너무 좋아요. 여기다 광택 나는 립 만들 건데 컬러는 이런 느낌. 윗입술 립 바르기 전에 아까 사용했던 블러셔 살짝 입술 산에 발라줄게요. 사실 립도 매트 립 많이 사용하는 것 같은데 오늘은 촉촉 립으로다가 여기서 조금씩 더 포인트를 넣어주면 좋을 것 같아요. 약간 앞트임 살짝 넣으면서 눈 앞뒤는 살짝 무펄로 펄을 잡아주는 게 예쁠 것 같고 글린트 하이라이터 사용해서 눈 앞머리?
이제 마지막으로 속눈썹 한 번 더 손을 볼 건데요.
아직 속눈썹 자연스러운 거 붙여놓고 마스카라는 안 한 상태거든요.
요 속눈썹 사용해서 뒤쪽만 살짝
올려주면서 마스카라하고 마무리해볼게요. 뒷속눈썹만 살짝 숱이 많아 보일 수 있게. 또 아시죠? 외국인들은 메이크업은 속눈썹이 빵빵해야 되는 거. 속눈썹도 최대한 볼드해 보일 수 있도록 꼼꼼하게 발라주면 좋을 것 같아요. 나 너무 어색해. 그럼 머리까지 마저 마무리해볼까요? 짠! 이렇게 해서 머리까지 마무리하면서 메이크업 완성해봤는데요. 머리까지 해서 그런지 저 조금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이런 스타일 메이크업 어떤지 여러분들도 한번 댓글로 알려주세요. 그럼 여러분 오늘도 영상 재밌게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다음에 또 재밌는 영상으로 만나요. 안녕!